똥떡. 끄, 끄, 똥아, 똥아, 그늘인 보똥아, 어서 어서 나와라. 준호는 뒷간에 앉아 엉덩이를 흔들며 노래를 불렀어요. 그때 쭉 준호의 발이 미끄러져 커다란 똥통에 빠지고 말았어요. 황금똥, 검정똥, 된똥, 가지가지 똥바다에 준호는 허우적거리며 소리쳤어요. 엄마! 엄마! 엄마가 깜짝 놀라 달려와 준호를 꺼내 닦아주며 말했어요. 괜찮아. 엄마가 깨끗이 씻겨줄게. 이게 웬 똥냄새냐? 마실 갔던 할머니가 마당에 들어서며 코를 찡긋 거렸어요. 조심하지 않고 뒷간에 빠진 아이는 오래 살지 못한다는데. 뭐라고요? 준호는 깜짝 놀랐어요. 할머니는 빙긋 웃으며 엄마에게 뭔가를 속삭였어요. 엄마는 서둘러 떡 만들기 준비를 시작했어요. 할머니, 이게 무슨 떡이에요? 똥떡이란다. 뒷간에 빠진 아이를 위한 떡이지. <laughs> 똥떡이요? 준호는 똥떡이라는 말에 크크크 웃음이 났어요. 할머니와 엄마는 정성스럽게 떡을 빚었어요. 장작이 타닥타닥 타오르고 솥뚜껑에 김이 모락모락 피어오르자 엄마는 솥뚜껑을 열었어요. 우와, 맛있겠다. 엄마, 똥떡 빨리 주세요. 잠깐만 기다려. 뒷간 귀신에게 먼저 드려야 해. 뒷간 귀신요?
그럼 그럼 뒷간에 살고 있는 성질 고약한 각신 귀신이란다. 뒷간 귀신이 심통을 부려 준호 네가 똥통에 빠진 게지. 뒷간 귀신의 화를 풀어주지 않으면 큰일이 나요. 정말이에요? 준호는 눈을 동그랗게 뜨고 물었어요. 하지만 걱정 말거라. 뒷간 귀신은 똥떡을 좋아하거든. 할머니는 뒷간 문 앞에 똥떡을 놓고 빌었어요. 뒷간 귀신님, 뒷간 귀신님, 맛있는 똥떡 드시고 화를 푸세요. 준호도 할머니와 엄마를 따라 절을 했어요. 그때 긴 머리를 풀어헤친 뒷간 귀신이 나타났어요. 히히히히히, 맛있는 똥떡이로구나. 어디 맛 좀 볼까? 뒷간 귀신님, 뒷간 귀신님, 맛있는 똥떡 드시고 우리 준호 아무 탈 없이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 수 있게 해주세요. 오, 뒷간 귀신님, 맛있는 똥떡 드셨으니 저 좀 살려주세요. 준호는 너무너무 겁이 나 말을 더듬더듬 거렸어요. 히히히히히, 똥떡 맛이 최고구나. 이히히히히. 뒷간 귀신은 요란한 웃음소리를 내며 뾰로롱 사라졌어요. 뒷간 귀신이 사라지자 할머니는 준호에게 나이만큼 똥떡을 먹이고 소쿠리 가득 똥떡을 담았어요. 준호야, 이 똥떡을 동네 집집마다 나눠주고 오너라. 그래야 복이 오지. 네, 할머니. 똥떡이요, 똥떡이요. 어머, 우리 준호가 복떡을 가지고 왔구나. 고맙다, 준호야. 준호의 똥떡 돌리는 우렁찬 소리가 온 마을에 울려 퍼졌답니다.
곰동이는 오늘도 형아를 졸졸 따라다녀요.
내 신발. 곰동이 너 또 내 신발 숨겼지? 엄마, 엄마! 곰동이가 자꾸 내 신발 숨겨요, 정말. <laughs> 형아가 또 혼자 놀러 갈까봐 그러는 거지 뭐. 응. 형아, 게임해? 형아, 같이 놀자. 형아, 나도 공. 형아, 나도 자동차. 야, 너 왜 나만 졸졸 따라다녀? 그리고 왜 내가 한 건 다 따라한 거야? 형아, 좋아. 아, 잘 잤다. 형아, 형아. 어? 엄마, 형아 어디 갔어요?
어디 가긴 학교에 갔지.
어이? 형아, 나도 형아 따라갈래. 나도 학교 갈래.
오후가 되자 곰솔이가 학교에서 돌아왔어요.
학교 다녀왔습니다. 야호! 형아가 왔다. 형아가 왔다. 형아, 형아, 나랑 같이 놀자. 형아, 내가 가방 내려줄까? 귀찮은 녀석.
엄마가 곰솔이를 불렀어요. 곰솔아, 할머니가 편찮으시대. 할머니한테 금방 갔다 올 테니까 곰동이랑 잘 놀고 있어.
난 친구들이랑 놀고 싶은데, 정말 화난다. 형아, 우리 뭐 하고 놀까? 형아, 기차놀이 할까? 아니, 블럭 쌓기 할까? 야, 너 혼자 놀아. 난 할 일이 많다고. 그리고 내 방에 들어오지 마.
한참이 지나도록 곰동이는 혼자 놀았어요.
혼자 노니까 심심해. 하늘 깜깜한데 엄마 아빠는 왜 안 오시지? 어, 비가 오네. 형아, 창문이 덜컹거려. 그냥 바람이야, 바람.
그런데 갑자기 전등이 꺼졌어요.
아, 형아.
곰동이가 형아를 덥석 안았어요. 곰솔이도 깜짝 놀라 가슴이 콩알만해졌어요.
손전등 찾아서 불 켜면 돼. 자, 이제 환하지? 형아, 그치만 아직도 좀 무서워. 저거 봐, 창문도 막 덜컹거리고 바람도 쌩쌩 부니까 너무너무 무서워.
곰솔이도 무서워서 눈물이 찔끔 나왔어요. 하지만 꾹 참고 말했어요.
곰동아, 울지 마. 엄마 아빠 금방 오실 거야. 형아 손 잡아. 무서워, 엄마. 곰동아, 형아랑 기차놀이 할까? 정말 나랑 놀아주는 거야?
곰동이는 형아랑 즐겁게 놀았어요.
우와, 형아랑 같이 노니까 너무너무 재밌어. 형아, 최고야, 최고.
그때 전기가 들어와 집안이 다시 환해졌어요.
정말 다행이다. 형아, 이제 하나도 안 무서워.
곰솔아, 곰동아, 드디어 엄마 아빠가 돌아왔어요.
엄마, 엄마, 나 형아랑 기차 놀했어요.
곰동이는 엄마 아빠한테 달려가 안겼어요.
어휴, 착해라. 우리 곰솔이가 동생을 잘 보고 있었구나.
아빠가 곰솔이를 칭찬해 주었어요. 갑자기 곰솔이가 울음을 터뜨렸어요. 사실 곰솔이도 무서웠지만 형이라 꾹 참고 있었던 거예요.
형아, 왜 울어? 울지 마. 으아.
곰솔이가 울자 곰동이도 따라 울었어요. 엄마 아빠는 곰솔이와 곰동이를 꼭 안아주었어요.